지난주에 제주자치도 승마협회가 차기 회장 선거를 진행했는데 그 후폭풍이 만만치 않습니다. 회장 입후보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며 선거 무효 소송까지 제기됐고 종목별 체육단체를 지도 감독하는 제주도 체육회도 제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. 조창범 기자입니다.
제주자치도 승마협회는 지난 18일 회장 선거를 마쳤습니다. 현 회장이 단독 출마해 무투표 당선됐습니다. 그런데 회장 선거가 무효라는 소송에 휘말려 있습니다. 제주자치도 승마협회 선거관리위원회가 제2대 회장 선거 공고를 낸 건 지난 4일. 제주시 승마협회장은 지난달 7일 이미 등록의사 표명서를 제출했습니다. 그리고 지난달 24일 제주시 회장직을 사임한 후 지난 9일 후보 등록을 하려 했습니다. 하지만 후보 등록이 거부됐습니다. 회장 임기 만료 50일 전에 사임해야 입후보할 수 있다는 규정을 어겼다는 겁니다. 문제는 현직 제주자치도 승마협회장도 사임하지 않았고 지난 8일에야 등록의사 표명서를 제출했지만 단독 후보로 등록이 됐다는 겁니다. 제주시 승마협회장은 현직 회장과 같은 조건이었는데도 자신의 후보 등록만 거부한 건 잘못됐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
잣대를 여기도 뒀다가 저기도 뒀다가 지금 주먹구구식이 돼 있는 거를 뭐 1, 2년 안에라도 차근차근 준비해서 좀 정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도승마협회 측은 선관위가 자체 규정뿐만 아니라 대한승마협회와 체육회 등 상급기관 규정들을 검토해 내린 결정이었다는 입장입니다. 제주자치도 체육회는 선거 입후보 자격과 관련해 수차례 공문을 주고받았지만 적용 규정과 조문 해석의 차이가 있어 조율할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. 다만 대한승마협회에서 인준동의서가 내려오면 선거 과정에 문제가 없었는지 신중한 내부 검토를 거치겠다는 입장입니다.
그 종목단체 회장인 경우에 또 체육회에서 인준을 하도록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또 체육회가 과연 절차가 정상적으로 문제없이 잘 진행됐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잘 따져보고 현명하게 좀 판단을 내려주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
제주자치도 체육회 차원의 명확한 선거 규정이 마련돼 있지 않다 보니 종목별 체육단체 회장 선거 때마다 잡음과 내홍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JIBS 조창범입니다.